안녕하세요, 강PD입니다. 오늘 여기 새로운 현장을 시작하게 돼서 오늘부터 여기 시공하는 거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가려져 있는데 이 안쪽은 카페예요. 그래서 카페 옆에 지금 있는 이 화단을 정원으로 꾸며보려고 합니다. 지금 위치는 여기가 서울 서초구 방배동이고요. 지금 보면 전체적으로 작년에 이제 여기 소나무하고 철쭉하고 심어져 있었는데 1차적으로 다 안 쓸 나무는 작년에 제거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안쪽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된 공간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 단풍나무하고 산수유나무는 있는 거 이제 배치 다시 해서 쓰려고 작년에 요거는 철거 안 하고 그대로 뒀습니다. 그래서 지금 봄 지형이 이렇게 생겨서 우선 바닥 지형을 한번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집수정도 너무 낮아 갖고 조금 올려야 될 것 같고, 이쪽은 이제 흙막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이렇게 보면 그냥 밑이 땅으로 생각이 되잖아요. 근데 지금 여기가 주차장 내려가는 길인데 보면은 지금 저 밑이 바닥이에요. 그래서 지금 토심이 낮을 것 같아서 지금 그거를 한번 파보고 계획을 잡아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부터 이제 여기 시공하는 거 영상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당에 보시면 이런 집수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집수정은 빗물이나 이런 게 모여서 밖으로 나가게 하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이거를 열어보면 이렇게 밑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안에 저 파이프가 보이시죠? 근데 지금 파이프까지 흙이 차 있어요. 이렇게 되면 잘못되면 막힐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집수정도 이렇게 확인해 보시고 흙이나 낙엽이 많이 쌓여져 있으면 이렇게 파서 걷어내 주셔야 돼요. 보통 보면은 파이프가 저 물 나가는 게 집수정 깊이보다 더 위에 있어요. 그거는 이제 이런 흙이나 이물질이 들어왔을 때 밑으로 가라앉고 물만 나가게 하게 하려고 그렇게 조금 띄어서 그렇게 해둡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막힐 수도 있으니까 집수정도 보시면서 이런 건 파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제가 여기가 보면 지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땅보다 많이 낮아요, 집수정이. 원래 집수정은 최고 낮게 하거든요. 그래야 물이 일로 가니까. 근데 지금 이쪽은 저희가 다시 정원 만들어야 되니까 올려야 돼요, 이 집수정을. 근데 옛날에는 이걸 올리려면 뭐 조적을 쌓고 되게 복잡했었거든요. 근데 요새는 이렇게 제품이 나와요. 집수정, 철물점 같은 데 가셔서 집수정 올리려고 하는 거 올리는 거 달라 그러면 주거든요. 그리고 또 집수정도 이제 이 사이즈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그걸 가로 세로 재서 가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흙 때문에 그런데 이렇게 딱 끼면은 지금 이만큼이 올라오게 돼요. 그래서 이게 낫다 그러면 뭐 2개, 뭐 3개 이렇게 계속 올리셔도 돼요. 그리고 마지막 높이는 이제 요거를 잘라서 밑에를 맞추면 됩니다. 요건 전에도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혹시 집수정을 높이실 계획이 있다면 이렇게 간단하게 이런 제품으로 올리시면 됩니다. 그럼 저는 이제 요 안에 거 흙 좀 파낼게요. 지금 이제 안에 차 있던 거 낙엽하고 흙을 걷어냈습니다. 그래서 집에 이렇게 집수정이 있으면 요 위를 낙엽 같은 게 안 들어가게 철망이나 이런 걸로 한번 막아주시면 좋아요. 어차피 물만 잘 들어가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낙엽 같은 이물질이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혹시 막힐 수도 있고 하니까 요 위는 있으시면 이제 요새는 이제 이런 거 말고 좀 막혀서 물만 들어가게 나오는 것도 나오거든요. 요 위 덮는 뚜껑에. 그래서 그런 걸 사용하시거나 이런 게 있으면은 뭐 아무것도 없으시다 그러면은 이제 전원주택이시면 고기 구워 먹는 판 있잖아요. 저희 삼겹살 구워 먹는 그거 쓰시고 그걸로 덮어 놓으셔도 되고. 네, 그래서 이쪽은 이렇게 뭐 낙엽 같은 게 안 들어가게 관리해 주시는 게 좋아요. 지금 기존에 여기에 있던 나무들입니다. 지금 옮기려고 밑에 분작업을 해놨어요. 요거 단풍나무 이거랑 저거는 안 옮기고 여기 둘 거고요. 요 지금 나머지는 다 산수유인데 요 산수유 나무는 조금 누워서 분해갖고 세우는 작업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4개는 옮기려고 이렇게 분작업 해놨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교목이 기존에 있어서 있는 것들을 요 안쪽, 지금 이 안쪽은 요 교목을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이쪽 자리하고 여기 이제 이 카페 안쪽에서 보는 요 앞쪽 자리하고는 저 안쪽으로 지금 보면 라일락하고 라일락 이렇게 지금 꽃이 맺혔어요. 라일락하고 저 밑에 있는 배롱나무 이렇게 두 개 심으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오후에 이 나무 옮기는 작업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어제 나무 자리를 다 잡아놓고 갔습니다. 지금 요 앞쪽에 메인으로 배롱나무, 그 다음에 라일락. 사실은 배롱나무가 메인 나무가 될 줄 알았는데 어제 온 요 라일락 나무가 수형이 너무 이뻐서 요 라일락 나무가 요 카페의 메인 나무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라일락 이쪽으로 왔고, 그리고 뭐 안쪽으로는 지금 이렇게 안쪽으로 요 부정형 판석 이용해서 동선이 생길 거기 때문에 나무들을 이렇게 다 다시 재배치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오늘 할 작업은 이 흙으로 조금 지형을 만들고요. 그다음에 이쪽에 흙막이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배수, 지금 보면은 이쪽으로 나갈 배수 나갈 데가 없어서 이쪽 배수 작업 나가는 공간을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쪽으로는 요 공간이 있고, 저 끝으로는 흙막이를 하면서 밑쪽으로 물이 나가게 해놓을 거거든요. 그리고 저 앞쪽으로는 또 물러가는 데가 있어서 이쪽만 잡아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지형 만드는 작업하고, 그 다음에 시간이 되면 엣지 놓고 이제 판석 까는 작업까지 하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어제 제가 촬영한 영상을 보니까 좀 어제 찍은 영상이 많이 흔들렸어요. 그래갖고 그 점 조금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 이제 작업하러 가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 바닥에 빨간색으로 표시해 놓은 게 부정형 판석이 깔릴 동선입니다. 지금 이렇게 표시를 해놨고요. 그래서 저 앞에 문 쪽에서 나와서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라 저쪽은 낮추고 있어요. 지금 어느 정도 평을 잡아 놓은 다음에 흙을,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판석을 놓게 되면 올라오잖아요, 판석이. 그래서 지금 저쪽을 판석 깔 깊이만큼 좀 낮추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런 작업을 하신다면 또 이렇게 긁으면서 흙이 엄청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런 것까지 한번 계산을 하셔야 돼요. 지금 이쪽이 많이 났거든요, 흙이. 이쪽하고 지금 저쪽하고. 근데 그거는 지금 여기서 나오는 흙으로 충분히 저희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지금 미리 안 치워놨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빨간색 라인 안이 커피를 들고 이렇게 산책하면서 마실 수도 있고, 이제 이쪽 넓은 공간 이쪽으로는 벤츠 2개 정도 놓아서 잠깐 앉아서 커피 마실 수 있는 공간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저쪽부터 저도 작업하러 가겠습니다. 오전에 판석 깔 준비를 다 했습니다. 한번 판석 깔 자리 하고 컴팩타로 한번 다졌어요. 그래서 여기에 모래 깔고 여기 온 알루미늄 엣지 양쪽으로 설치하고 판석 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이거는 모래 저희가 깔려 갖고 온 거고, 자재가 들어왔습니다. 우선 마사하고 마사토, 그 다음에 현무암 부정형 판석, 그 다음에 여기 마감재 바크, 그리고 상토는 저 옥상에 텃밭이 있어 갖고 텃밭에 쓰려고 시켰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후에는 이쪽에 현무암 부정형 판석 까는 거 시공할 겁니다. 그래서 부정형 판석 깔고 그 사이는 검정 자갈로 마감을 할 거거든요. 오후에 이제 요 작업 해보도록 할게요. 어제 동선 현무암 부정형 판석 까는 작업을 다 끝내고 갔습니다. 보면 이렇게 카페 입구에서 나와서 이렇게 동선을 따라 올라가면 이렇게 한 바퀴 커피 들고 돌면서 마실 수도 있고, 이제 저 넓은 쪽으로는 벤치를 둘 계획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사용한 자재는 현무암 부정형 판석이고, 그 다음에 둘른 엣지는 알루미늄 엘보 엣지 6cm 짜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고, 그리고 이 부정형 판석을 까는 방법이 두 가지예요. 지금 보면은 여기는 조금 거칠게 깔았잖아요. 보면은 이렇게 빈 부분도 있고 끝면을 잘 안 맞췄는데, 이렇게 끝면을 일자로 깔끔하게 맞추고 가운데 쪽을 좀 띄는 방법이 있고, 지금 이런 식으로 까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근데 여기는 조금 자연스러운 느낌을 주려고 끝을 안 맞추고 이렇게 조금 들어가고 나가고 그렇게 깔았습니다. 그래서 우선 여기 이제 시공하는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요. 첫 번째는 이제 요 다음은 다음 편에 연결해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